종묘는 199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실로는 종묘 제례 등 의식을 위해 만든 길입니다. 가운데 길은 신주와 향, 축 등이 가는 실로, 동쪽의 길은 왕이 다니는 어로, 서쪽의 길은 세자가 다니는 세자로입니다. 지당은 연못의 옛말로서 가운데 동그란 것은 하늘, 연못 가장자리 네모난 것은 땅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향대청은 제례에 바칠 향, 축문패를 보관하고 주관하는 제관들이 대기하던 곳입니다. 향대청 뒤쪽에는 고려 공민왕과 왕비인 노국대장 공주의 영정을 모신 공민왕 신당이 있습니다. 제궁은 임금이 세자와 함께 제사를 준비하던 곳입니다. 북쪽에는 임금이 머무는 어제실이 있고 동쪽에는 세자가 머무는 세자제실이 있습니다. 정전은 종묘의 중심 부분입니다. 처음에는 신실 7칸의 규모였으나 현재는 19칸에 이르는 매우 긴 목조 건물이 되었습니다. 정전 남쪽에 있는 공신당은 역대 임금들을 보좌한 공신들의 사당입니다. 안에는 모두 83위의 공신 위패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칠사당은 일곱의 작은 신들에게 왕실과 궁궐 그리고 만백성의 생활이 아무 탈 없이 잘 풀리기를 기원하는 사당입니다. 악공청은 종묘 제례에서 음악을 담당하는 악공과 무원들이 대기하는 장소입니다. 강녕전은 정전에 있던 신주를 옮겨 모시기 위해 1421년에 지은 건물입니다. 정전 밖에 있는 진사청은 제례를 치를 때 음식을 마련하는 곳으로 마당에는 음식을 준비하던 돌절구, 우물 등이 남아 있습니다.